네, 안녕하십니까, 윤지훈입니다. 어, 영상을 찍는 날은 삼월 이십일일이고요. 오늘 이제 좀 해드릴 얘기는 이제 이번 주 주간 스케줄하고, 그 다음에 어, 아, 다음 주죠. 다음 주 주간 스케줄하고, 넷째 주 이제 좀 어떻게 우리가 좀 준비를 해야 되고 어떤 포지션들 좀 가져봐야 될지 어, 이런 얘기들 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뭐 현재 시장 상황들을 뭐 간단하게 좀 얘기를 해드리면, 지금 시장들은 반등이 나와서 조금 올라오고 있는 상황이지만 뭔가 건강한 느낌으로 주가가 올라오거나 아니면은 시장들이 올라온 느낌은 아니었습니다. 대부분 이제 테마주들이 줄을 이뤄서 많이 올라왔었고요. 대형주들도 아직까지는 큰 회복세를 띠지 못하는 모습들을 보여줬습니다. 어, 그래서 이제 아이티 반도체 쪽으로 어, 최근 어, 약 이, 삼 거래일 동안 순매수세가 몇 가지 어, 들어왔던 섹터들도 있었기 때문에 그런 부분들도 잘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래서 일단은 어, 토요일 어, 이십, 이십일부터 시작해가지고 다음 주까지 전략들 한번 얘기를 해드리도록 할게요. 일단 원래 어, 삼월 이십일 토요일날, 어제였죠. 어제 이제 차세대 중형위성 위성 일 호가 발사될 예정이었었어요. 어, 그래서 금요일날 실제로 그 위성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였었는데, 이십, 원래 이십일 날 발사가 되어야 되는 우리 중형위성 일 호가 이십이일로 연기가 됐습니다. 뭐 수유, 소유스 발사체에서 뭐 이상 현상이 발생이 돼서 밀린 것으로 일단 확인이 되고 있고요. 일단은 상단부에 좀 문제가 있었다라고 한다고 합니다. 어. 그래서 어쨌든 뭐 위성 발사되는 것들은 계속 그 위성 관련되는 종목들의 어, 우주 이쪽과 관련되는 종목들이 계속 호재성 뉴스지만, 이런 식으로 조금씩 조금씩 차질이 생기는 것들이 나온다라고 한다면 아무래도 일정대로 진행되지 않는 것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어, 약간 주가에 악영향을 또 미칠 수 있다라는 거. 그러면 어, 위성 관련돼서 매매를 하시는 분들은 이러한 악재성 뉴스들이 발생을 할 수도 있는 거고, 지금은 이제 상단부 문제가 발생이 되었지만 뭐 하단부나 아니면은 전반적인 문제 상황들이 발생이 되었을 때 아무래도 주가에 좀 큰 영향을 미칠 수 있겠다. 그래서 매매하시는 분들이 이런 부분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우리 약간 임상 관련되는 종목들도 움직일 때 임상이 꾸준히 진행이 잘 되고 있다가 중간중간에 한 번씩 삐끗삐끗하는 부분들이 있죠. 그럴 때마다 주가가 한 번씩 낙폭을 주거나 내려오는 경우들도 있었기 때문에 약간 그런 느낌으로 종목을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이십일이랑 이십일일, 어, 토요일 오늘까지 약간 스케줄은 그랬었고요. 월요일 날은 특별한 이슈들은 많이 없어요. 어, 월요일 날은 뭐 <clears throat> 아스트라제네카 백신, 어, 대응 요원들부터 시작해가지고 또 접종 예정인 거 있고, 그 다음에 화요일 날은 이제 애플, 애플이 올해 첫 이벤트를 개최를 합니다. 신제품을 공개할 예정이고요. 에어팟 삼 세대, 에어태그, 에어페, 에어패드 프로, 아, 아, 아이, 에어팟 삼 세대, 에어태그, 그 다음에 아이패드 프로 등의 신제품을 공개될 것으로 전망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애플이 올해 또 첫 이벤트다 보니까 아무래도 또 관심들이 또 쏠릴 수도 있고요. 그 다음에 휴대폰 부품이나 아니면 휴대폰 관련주들 어, 대부분 낙폭을 좀 많이 줄 상태이기 때문에 아마 요런, 요번 기회를 좀 통해서 약간의 주가를 한번 움직이는 것도 가능할 것 같다. 근데 대부분 최근에는 이제 예전에는 이천십팔 년도, 구 년도 이 아, 아이폰이나 갤럭시 관련되는 종목들이 대부분 약간 이런 뉴스에 좀 움직였었는데, 요새는 뭐 신제품 나온다 하더라도 당일날 안 움직이고 막 갑자기 삼, 사 거래일 뒤에 주가가 움직인다든지 하는 경우들도 있어서 약간은 어, 보수적으로 보는 것도 중요할 것 같다. 하지만 보유 중이신 분들은 그래도 올라왔을 때 대응해야 되니까 어, 내 종목 혹시 움직여주나 체크를 한번 해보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라이프 시멘틱스라는 신규 상장 종목이 있어요. 디지털 헬스 기술 플랫폼하고 디지털 헬스 솔루션, 디지털 치료제 이런 것들을 어, 공급하고 개발하는 어, 라이프 시멘틱스라는 종목이 코스닥에서 신규 상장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혹-, 확정 공모가는 만 이천오백 원이고요. 최근에 아무래도 또 재무적으로 좀 문제 있는 종목들에 대한, 어, 좀 방어적인 입장들도 많이 나와서 아마 이런 또 신규 상장주들이 한 번씩은 당일 좀 움직여줄 수도 있겠다. 한번 참고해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엔시스라는 종목도 공-, 공모 청약에 들어갑니다. 이거는 신규 상장은 아니고 아직 이제 공모 청약 단계예요. 이차전지 배터리 생산하는 이제 공정별 머신 비전 검사 장비 전문 업체라고 해요. 참 이름 긴데 어쨌든 이차전지, 어, 관련돼 있는 종목이라는 거 장비주로 약간 꼽힐 것 같고요. 어, 엔시스가 이십이일, 이십삼일 이틀 동안 공모 청약 진행하고 희망 공모가 만 삼천 원에서 만 육천오백 원까지, 어, 진행을 한다고 합니다. 일단 원하는 구간들이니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이제 수요일에 <clears throat> 에이아이 엑스포 코리아가 개최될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십사일부터 이십육일까지 진행할 예정이고요. 어, 국내 유일 인공지능 전문 국제 전시회라고 합니다. 그래서 에이아이 관련돼 있는, 그리고 인공지능과 관련돼 있는 뉴스들이 이번에 여기서 또 발생될 수 있다는 거. 학회나 뭐 엑스포 이런 것들은 좀 잘 봐야 되는 이유가 공급계약 체결이나 아니면 여기서 나오는 이야기들이 실제로 주가에 반영이 되는 부분들도 있어요. 어, 그래서 참고 정도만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아, 혹시 에이아이 관련된 종목들이 움직일 수도 있겠구나. 그리고 약간 요런 흐름들을 되게 잘 탄 종목이 하나 있습니다. 자이언트 스텝이라는 신규 상장 종목인데요. 어, 에이아이 기반되어 있는 real-time 콘텐츠 솔루션 전문 업체라고 합니다. 사람들이 막 에이아이 다시 한번 더 관심을 가질 때 상장하는 종목이다 보니까 약간의, 어, 뻥튀기는 조금 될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약간의, 어, 신규 상장 빨리라고 하죠. 음, 중, 어, 주변 이슈 때문에 한 번 정도는 주가가 좀 올라오지 않을까 라는 생각들은 좀 있습니다. 아마 당일 좀 신규 테마 플러스, 어, 이슈 종목으로 좀 움직일 테니까 한번 챙겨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확정 공모가는 만 천 원, 코스닥 시장에서 상장합니다. 어, 그 이외에 이제 그 수요일 날은 어, 엔씨소프트가 리니지 투 엠, 어, 요게 이제 대만이랑 일본에서 서비스를 시작할 예정이다라는 거. 어, 그 이외에는 수요일은 없고요. 이제 목요일에는 특정 금융정보법 시행 예정입니다. 어, 이게 뭐냐면, 어, 가상자산을 매매하는, 어, 거래소는 불법 의심 거래 등을 당, 금융당국에 보고하고 은행과 연계해 입출금 계좌를 확보해야 한다라는 의미의, 어, 법인데, 일단 그냥 참고하시라고 그냥 알려드렸습니다. 어, 뭐 주가에 뭐 큰 영향을 미치거나 그럴 만한, 어, 그런 건 아닌 것 같아요. 어. 그리고 이제 금요일날 같은 경우에서도 이제 엠씨소프트 모바일 신작인 트릭스터 M이 출시될 예정이고요. 이 게임 같은 경우는 엄청 옛날이죠. 한 십 년, 십오 년 조? 십오 년 정도 더 된 게임인데, 어, 대략 정도 그 정도 됩니다. 어, 그때 인기가 많았다가 여성분들에게 인기가 많았다가 이제 잠잠해졌던 게임이었고, 이걸 이제 모바일로 다시 한번 출시를 한다라고 해요. 그리고 이제 뭐 토요일, 일요일은 뭐 특별한 이슈들은 없습니다. 어, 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에서는 아무래도 좀 호재성 뉴스들이 조금 많이 있는 한 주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엄청 많진 않고 뭐 적당히 껴있는 한 주인 것 같고, 어, 그래서 이제 좀 우리가 조금, 어, 주가들 대응할 때 있어서 종목들을 좀 잘 보면 되는데, 지금 제가 뭐 영상, 뭐 다른 영상을 찍을 때도 그랬어요. 뭐 중간중간에 이제 아이티 반도체 쪽 수급들 좀 잘 봐야 되고, 그다음 심지어 제가 이제 포트폴리오 점검을 해서 이제 아이티 반도체, 그래서 단타 종목들을 이제 조금 조금씩 이제 매수를 들어갈 때가 됐다라고 말씀을 좀 드렸는데, 그 이유가 뭐냐면 이제 우리가 지수들은 많이 보셨을 거예요. 어, 코스닥 지수, 코스닥 지수, 아, 코스피 지수 보면은 나름 지수 반응이 잘 됐단 말이죠. 뭔가 조금 애매한 부분들이 있다라고 한다면 지금 여기서 지금 버티는 부분이 앞전에 있던 이 구간이랑 비슷해서 중간에 양봉이 나와서 올라왔다가도 다시 한번 빠지지 않을까라는 걱정은 좀 있는 상태예요. 음. 그래서 제가 일단은 아이티 반도체 그나마 순환매에서 돌만한 종목들을 먼저 선진입 정도로 예상을 하라고 했던 것 같고요. 그 안에서도 손절 단가는 그래도 좀 타이트하게 잡아서 추세를 잘 유지를 하거나 아니면 추세를 제대로 끌고 갈 수 있는 종목들을 잘 체크해보면 좋을 것 같다. 이런 식으로 얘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어, 아마 사 주차 우리 종목들에 대한 대응 전략들은 대부분 이제 아이티 반도체 그나마 좀 무난한 종목들로 단타 단기 쪽, 어, 수급들을 좀 잡아주는 게 중요할 것 같고, 어, 그렇게 해서 아이티 반도체 쪽 수급들이 들어온다라고 하면 뭐 주도주 선취매에다가 그 다음에 어, 이제 막 수급이 들어오기 시작했기 때문에 중간에 탈출할 수 있는 단가도 저는 나올 가능성도 있다라고 봅니다. 그래서 손실을 최대한 줄일 수 있고, 그 다음에 어, 주도주 시장이 됐었을 때 우리가 더 다양한 포지션을 잡을 수 있기 때문에 누구보다 내가 빨리 볼 수 있어서 좀 더 편하다라는 거, 이렇게 좀 설명을 좀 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어, 사 주차 지금 굉장히 많은 종목들과 많은 시장들, 그 다음에 많은 얘기들이 돌고 있는 상태예요. 미증시도 아직까지는 불안정한 상태고요.
불안정한 이유는 지금 신고가, 아, 시-, 그 계속 지수가 어, 사상 최고치를 지금 계속 찍고 있는 상황인데, 아, 나스닥은 아니고 에스앤피랑 다우가 음, 찍고 있는 상황인데, 어, 지금 이런 상황에서 아직까지도 국채 선물에 대한 국채금리 선물에 대한 아직까지도 영향이 남아있는 상태예요. 계속 중간중간에 악영향을 끼치고 있고, 심지어 이제 금요일 날은 또 혼조세로 또 마감이 됐어요. 음, 그래서 다음 주에는 되도록이면 이제 미증시 또 영향 끼치는 거 어떻게 또 반영되는지 잘 보면서 한번 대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한 뭐 최종적인 얘기는 아이티 반도체 쪽 단타 단기 쪽 잘 봐라. 그리고 다음 주에 이슈들 많으니까 이슈 종목 혹시 보유 중이신 분들은 잘 체크해봐라. 이런 얘기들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음에는 더 좋은 영상, 더 좋은 내용, 더 좋은 강의로 찾아뵙도록 할 테니까요. 구독하고 좋아요, 알림 설정 한 번씩만 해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